자, 문제에서 보면은 에이비씨라고 하는 이 삼각형 안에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에 내접하는 반지름이 일인 원이 내접하는 거지, 그치? 맞아요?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는 일이 되는 거고, 어, 각각의 각이 세타가 되게끔 세 개의 각을 잡은 거야. 그랬을 때 삼각형 비디씨의 넓이를 S세타라고 하지. 이 삼각형의 넓이, 비디씨라는 삼각형의 넓이를 S세타라고 할 때 그 각값을 구하라. 자, 우선 삼각형의 넓이 구하라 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쟤는 직각삼각형이 아니야.
아니, 네.
아니잖아, 그치? 맞아요?
네.
그럼 두 가지 형태가 있는 거야. 직각삼각형이 아니라면 어떤 길이를 구해야 돼? 두 변과 끼인 각의 길이를 알아야지, 그치? 아니, 두 변과 끼인 각을 알아야지 넓이를 구하든가, 아니면 직각삼각형의 형태로 만들던가. 맞아요?
네.
우선은 그거는 머릿속에 띄워놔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도형이 나왔을 때 먼저 내가 알 수 있는 각들을 먼저 표시해 놓는 거야. 자, 세타, 세타, 요각은 이 세타, 외각이니까, 그치?
네.
삼각형 에이씨디의 한 외각이니까 이웃하지 않은 두 내각의 크기하고 같은 거야, 이 세타. 맞아요?
네.
이 세타 갖다 놓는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이 각을 표현한다면 뭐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라고 해줘도 되고요, 그쵸? 근데 뭐 저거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 우선 내가 알 수 있는 이 세타랑 각 표시해 놓고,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게 뭐야? 내접원의 반지름이라는 애를 잡았잖아, 그치? 맞아요? 내접원의 반지름이 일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기, 주어진 길이는 뭐밖에 없어? 일. 그럼 일을 어떻게 해줘야 돼? 써먹어야 되겠지. 그래서 잘 봐, 내접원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거니까 여긴 수직이지?
네.
맞아요? 그러면 이 내접원 오라고 잡았을 때 여기서 A를 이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직각삼각형인데 저게 무슨 각? 이 오에이라는 선은 바로 뭐라고 그래 우리는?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하는 거야. 왜? 이 O라는 게 삼각형에 내접하고 있기 때문에 내접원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요 각은 뭐가 돼? 이분의 세타가 되는 거야, 얘들아. 그리고 삼각형 비에이씨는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예를 들어서 에이엠과 엠씨의 길이가 어떻다? 같다라는 거야. 그러면 결국 에이엠이라는 길이를 조금씩 구해나갈 수가 있겠지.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네.
오케이? 이 길이가 얼마가 되나, 에이엠은?
음, 탄젠트 이분의 세타는 에이엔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탄젠트분의
네.
그러니까 여기는 탄젠트 이분의 세타 분의 일의 형태 이렇게 돼 있겠지, 그치?
이분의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이 길이도 같은 거고 이 세타, 이 세타다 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지금 삼각형 C, A, D가 있을 때 얘를 연장을 합시다. 이렇게 수직이 되는 점, 이걸 H라고 잡을까? 이렇게? 맞아요? 그럼 요 각은 몇?
삼.
어, 세타, 여기가 세타, 이 세타니까 여기는 삼 세타가 되는 거고요. 그쵸? 맞아요?
네.
음. 아, 근데 이걸 너네들이 하려면 너무 힘들겠네? 음. 돌아가는 거 너무 복잡하니까 선생님 여기서 사인 법칙이란 걸 하나 얘기해 줄게. 자, 이렇게 하면 지금 중심을 지나고 요 A하고, 그치?
네.
여기를 A 다시라고, 이 A 다시가 어떻겠어? 각은 같겠죠, 그쵸? 원주각에 의해서 A라는 각은 비씨의 원주각, A 다시도 비씨의 원주각. 괜찮아요?
네.
그러면 여기가 뭐냐면 이알이라고 하는 반지름이라고 한다면 sin A는, 괜찮아요? sin A는 이알분의 비씨 이렇게 표현 가능해?
네.
오케이? 그러면 sin B는 이알분의, 만약에 sin A는 이알분의 비씨였으면 sin B는 이알분의 에이씨 이렇게 가능하겠어?
네.
네.
이렇게 똑같은 A, B, C라는 삼각형인데 이번에는 여기가 중심이 O잖아 만약에. 그러면 이렇게 그리면 이게 B 다시라고 얘들아. 그럼 B하고 이 B 다시가 어때?
같아요.
같고 여기가 반원의 원주각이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는 이알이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sin B는 B 다시지 사실은. sin B는 이알분의 A, C 이렇게 된다고.
네.
맞아요?
네.
그럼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알이라는 애는 sin A분의 비씨, 결국 sin A분의 비씨는 sin B분의 에이씨는 sin C분의
네.
에이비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이 길이를 A, 이 길이를 B, 이 길이를 C 이렇게 잡으면 sin A분의 대변 A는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라고 하는 이게 바로 뭐야? 코사인, A, 사인 법칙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자, 그래서 잘 봐. 이거 교과 과정에서 빠졌거든. 근데 이걸 알고 있는 게 편해. A, B, C, A, B, C. 그럼 이 각도들을 다 알 때야.
네.
여기서 사인 법칙이라는 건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C 이렇게 표현 가능하다고 얘들아. 괜찮아요? 오케이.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전체의 길이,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 전체의 길이를 안다면 나머지 길이들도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한 변의 길이만 알더라도, 한 변의 길이만 알더라도, 맞아요? 그러니까 이 비씨라는 길이만 알면 유각이 얼마야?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지?
네.
맞아요? 그럼 이렇게 가능하다고.
네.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분의
비씨.
비씨는
사인.
사인 세타 분의 뭐 비디 아니면은 사인 이 세타 분의 씨디 이렇게 표현 가능해요?
네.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만 알면 나머지 변의 길이들을 알 수 있단 말이야. 왜? 각도들은 다 세타로 표현 가능하니까. 이해갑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문제를 한번 풀어갑시다.
지금 이 삼각형에서 만약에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딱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내려 그으면 이 각이 세타고 직각삼각형 딱 갖다 대는 거지, 그치? 직각 M, A, B 유각은 돼. 세타. 여기는 탄젠트, 코탄젠트라고 쓸까?
네.
코탄젠트 우선 이분의 세타라고 잡을게. 맞아요? 그럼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코사인 세타는 A, B 분의 코탄젠트 이분의 세타.
네.
결과적으로 에이비라는 길이는 얼마가 돼? 코사인 세타 분의 코탄젠트 이분의 세타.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네.
오케이? 이해갑니까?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삼각형으로 가져올 거야. C, 여기는 세타, 여기는 이 세타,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이렇게 돼 있을 테고, 요 길이가 바로 뭐가 돼? 코사인 세타분의 코탄젠트 이분의 세타. 이게 가능해? 아니, 왜냐면 지금 이거 이등변 세타 세타 같으니까 에이비나 뭐 비씨나 길이 같은 거야, 얘들아.
네.
오케이? 그러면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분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코탄젠트 이분의 세타는 지금, 지금 우리는 여기를 알아야 되잖아, 그치?
코탄젠트 사인 사인 세타
사인 이 세타 분의 디씨가 될 거야.
디씨.
결국 디씨라는 길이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어차피 사인 삼 세타지, 그치?
네.
네.
이쪽으로 곱해버리면 사인 삼 세타 분의 사인 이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분의 코탄젠트 이분의 세타, 이게 바로 디씨라는 길이가 되는 거야. 나중에 답지 보여주게. 답지가 더 복잡할 거야, 얘들아. 오케이? 그럼 이제 내가 원하는 원하는 어 넓이를 구해야겠지.
네. B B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세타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비씨의 길이가 얼마가 돼? 비씨의 길이가 이거지?
네.
코사인 세타 분의 코탄젠트 이분의 세타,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삼 세타 사인 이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분의 코탄젠트 이분의 세타, 이런 식이 되겠지, 그치?
디씨
맞아요? 오케이? 자, 근데 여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 보면은 코사인 이 세타, 코사인 코탄젠트 이분의 세타. 지금 보면 이 코탄젠트 이분의 세타라는 게 결국은 음,
탄젠트 세타분의 일.
음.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일 곱하기 얘네 둘이 하면 여기 밑에다 그냥 탄젠트 제곱 이분의 세타 분의 일 이렇게 써도 되지?
네.
얘랑 얘랑 곱하기 코탄젠트 제곱 이분의 세타니까 탄젠트 제곱 이분의 세타라고 써주면 되고요.
네.
여기도 코사인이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 그럼 여기는 사인 삼 세타 사인 세타 사인 이 세타. 이거 맞아?
네.
오케이? 이제 끝이야. 뭐, 뭐 워낙 정리 안 해도 되는데 꼬리 맞춰줄 거란 말이야. 얘 필요한 게 얼마야? 이분의 세타의 제곱. 맞아요?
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여기에 필요한 거는 삼 세타.
삼 세타.
여기에 필요한 거는 세타, 이 세타. 맞아요?
네. 네.
그럼 여기 분자에는 결국 뭐가 있냐면은 이 세타의 제곱에다 요거까지 하자.
이 세타 제곱. 세타 세제곱.
이 세타의 세제곱이 있을 거고, 그치?
네.
맞아요? 여기는 사분의 세타의 제곱 곱하기 삼분의 세타지?
네. 네.
얘는 없어진다 그냥. 맞아요? 그럼 얘 약분되니까 여기 얼마 돼? 이분의 삼만 놓을 테고 나머지는 다 뭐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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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맞아요?
네. 아. 네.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가 이런 형태로 올라가면 되는 거지. 일. 삼분의 이에다가 삼분의 일? 그래서 아까 여기 이분의 일 선생님 지웠잖아. 그치? 얘는 일이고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일, 일 곱하기 사분의 세타의 제곱 곱하기 삼 세타 이 세타의 세제곱. 얘 없어, 이렇게 없어진 거잖아 지금. 그럼 얘는 없어진 거고 삼분의 삼분의 사네 그냥.
팔. 사.
음. 무슨 얘기 잘해?
네.